도윤을 해고시키려는 기찬. 그의 얼굴은 화가 많이 나 보이네요. 여왕의 집 이십이 화 요약 지금 시작합니다. 기찬과 세리 앞에 나타난 강재인. 기찬은 이미 끝난 사이라며 뭐하냐고 하지만 재인은 본인의 방식대로 끝낼 거라며 이혼 무효 소송을 해서 재산을 되찾고 세리에게 불륜녀 도장을 찍을 계획이라 말하죠. 그리고 억지 부리지 말라는 숙자에게 다가가서 이제 시작이니 부디 오래오래 살라고 말합니다. 결혼식에서 깽판까지는 잘 쳤지만 착한 심성의 재인은 혼자 있으니 힘들어하는 모습인데요. 그때 세리가 다가오더니 재인에게 말하죠. 너 나 잘못 건드렸어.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그런 세리에게 재인은 아주 여유로운 표정으로 얼마든지 마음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리에게 첩이라고 하니까 제대로 긁힌 세리의 모습이 보이네요. 거기에 재인은 옆에 있던 음료를 세리 얼굴에 뿌려버립니다. 제대로 망가진 강세리. 재인을 가만 안 두겠다며 화가 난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황기찬은 접근금지 신청을 하면서 은호를 데리러 간 재인을 유치장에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이 여자 정신병자라고 말하며 빨리 입원시키라고 하고 자리를 떠나버리죠. 그리고 재인을 구하러 온 단 한 사람. 우리의 빛 김도윤 선생. 도윤은 재인의 병원 진단서와 함께 나타나 그녀를 유치장에서 꺼내주죠. 그리고 재인은 도윤에게 오늘 결혼식에서 있었던 일과 이혼에 관련한 이야기를 말해주는데 도윤은 속마음으로 재인이 지금보다 더 불행해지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병원에서 꺼내준 이유도 더 불행감을 선사하기 위해서라 속으로 생각하죠. 김도윤은 아직 자영에 대한 복수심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였네요. 그러면서 도윤은 이혼 관련 문제는 자신이 낄 문제가 아니라며 앞으로 연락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하죠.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재인은 고모 미란과 대화를 하는데 미란은 아무리 그래도 오늘 결혼식에선 좀 심했다고 하는데요. 재인은 가장 친한 친구가 자신의 남편과 결혼하고 정신병원에 감금된 후 아들 데리러 갔다가 경찰서까지 다녀왔는데 제정신이겠냐고 반박합니다. 그리고 미란은 소송일이 구설수에 오르지 않도록 하라 조언하지만 재인은 자신의 싸움이라며 단호한 입장을 밝힙니다. 재인은 따로 변호사를 만나서 소송 이야기를 하지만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고 긴 싸움이 될 것이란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도 멈출 수 없는 재인이었죠. 한편 기찬은 도윤의 도움으로 재인이 경찰서에서 풀려난 사실을 알게 되고 사내 클리닉 센터로 향합니다. 센터에서 도윤을 만나 기찬은 다짜고짜 회사에서 나가라며 해고라고 합니다.
흥분한 기찬에게 도윤은 밝은 표정으로 정당한 사유를 말하라고 반박하죠. 그런 도윤에게 기찬은 제인과 무슨 사이냐고 말하면서 제인을 풀어줬다는 게 해고 사유라며 헛소리를 시전합니다. 헛소리에 도윤은 직권남용이라며 본인도 의료법을 좀 알고 제인을 입원시킨 게 범죄라고 기찬에게 강력하게 대응하네요. 그러면서 해고하고 싶으면 해고하라며 해고시키면 본인도 모든 사실을 퍼뜨린다고 말하는데 당당한 도윤이 좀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유경이 도윤을 찾아옵니다. 바로 제인을 도와준 이유를 묻기 위해서였는데 도윤은 제인의 어머니가 본인의 동생을 죽였기 때문이고 의사로서 판단했을 때 제인은 감금할 정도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유경에게 집에서 본 게 없냐고 묻는데 유경은 숙자가 제인만 챙기고 항상 뒷전에서 차별당한 게 생각나서 도윤에게 한풀이하듯 조금 강하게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유경은 센터를 나오며 제인과 엮이지 않았으면 한다고 도윤에게 당부합니다. 도윤도 알겠다곤 하지만 유경이 간 후 홀로 생각에 잠깁니다. 뭔가 안개 낀 것처럼 선명하지 않아. 강재인, 당신에 대해서 더 알아야겠어. 한편 제인은 부동산 업자를 통해 집을 판매하는데요. 고모 미란이 뒤늦게 오더니 자신이 살까 고민했는데 한 발 늦었다고 말하네요. 요즘 미란의 말투와 표정 하나하나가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얼마 후 새로운 가구들이 들어오며 다음 집주인이 나타나는데 바로 강세리였죠. 제인은 충격받은 표정. 이렇게 두 사람이 마주보며 이십이 화는 마무리됩니다. 결국 세리가 회사에 이어 집까지 빼앗아버리는군요. 도윤은 제인을 조금씩 도와주며 최종적으로 무엇을 원하는지도 주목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우 엄마의 정체까지. 앞으로의 이야기에도 드라마정리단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